감은 예로부터 민간요법으로 이뇨, 해열, 딸꾹질, 술독 및 갈증 해소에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감의 주성분은 당질이 15에서 18% 정도이며 다른 과일에 비해 수분 함량이 적고 대부분 포도당과 과당입니다. 비타민 A와 비타민 C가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색소는 카로티노이드계의 색소인 카로틴, 라이코펜 등의 혼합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떫은 감은 디오스프린이라는 떫은 맛을 내는 수용성 탄닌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조직이나 혈관을 수축시키거나 피를 멈추게 하는 등의 약리적 효과가 있습니다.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며 항암, 항동맥경화, 알코올 대사 촉진, 항혈액 응고 등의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감에 함유된 비타민C는 사과에 비해 무려 10배의 양에 달합니다. 비타민C는 피부에 영양을 공급하고 활성산소를 제거해 피부 미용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피부가 건조해지고 노화가 촉진되는 가을, 겨울에 감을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감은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등 혈관 질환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감에는 스코플레틴이라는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 혈관의 벽을 튼튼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비타민 K도 풍부해 혈액 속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액의 흐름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A도 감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눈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눈의 피로와 시력 개선에 도움을 주어 안구건조증, 백내장 등 노화로 인한 안질환 예방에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떫은 맛을 내는 탄닌 성분은 피를 응고시키고 상처를 아물게 하는 지혈작용을 합니다. 상처가 덧나는 것을 막아주는 살균 작용도 탄닌의 효능 중 하나입니다. 더불어 아세트알데히드의 분해를 촉진시켜 숙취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환절기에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감을 꾸준히 섭취하면 체내의 신진대사를 촉진해 외부의 바이러스나 세균의 공격으로부터 저항하는 면역력을 끌어올려 감기와 같은 감염성 질환으로부터 몸을 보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좋은 감을 함께 먹으면 약이 되는 음식이 있습니다. 감은 기침이나 가래를 가라앉히는 효과가 있으며 몸 안의 열을 잡아줍니다. 동의보감에서는 감과 우유, 꿀을 섞어 먹으면 소화가 약한 사람의 증세가 호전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감을 갈아서 우유 한 컵에 섞고 꿀을 타서 공복에 마시면 좋다고 나와 있습니다. 수정과는 장과 비위를 보호하고 소화작용을 촉진하는 효능이 있으며 곶감을 사용하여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철분이 풍부하여 빈혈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계피는 체내의 찬 기운을 몰아내 속을 따뜻하게 하고 상처에 몰린 열을 아래로 내려 양기가 골고루 펴지게 합니다.
감과 호두 또는 견과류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호두나 잣은 지방이 많아서 지용성 비타민 A의 흡수를 도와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감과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3가지. 게와 감을 함께 섭취하는 것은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게는 신선도가 빨리 떨어지고 식중독균의 번식이 잘 되어 세균성 식중독을 일으키기 쉽습니다. 더욱이 감의 탄닌 성분은 비브리오균의 번식을 촉진시킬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게와 감을 함께 먹으면 소화계 문제나 식중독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도토리묵과 감은 함께 먹는 것이 좋지 않습니다. 이는 둘 다 탄닌 성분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감에는 변비를 일으킬 수 있는 탄닌 성분이 있으며 도토리묵에도 동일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탄닌 성분은 변을 굳게 만들거나 철분과 결합하여 빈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도토리묵과 감을 함께 먹으면 소화불량, 빈혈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감과 계란을 함께 섭취하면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탄닌이 계란 속의 단백질과 결합하면서 변성되며 이 과정에서 우리 몸의 수분을 과도하게 흡수하게 됩니다. 이 결과 일시적으로 설사를 유발하거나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가 있지만 장내의 수분을 과도하게 흡수하여 변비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변성된 탄닌과 단백질이 소변 속의 수분까지 빨아들여 신장에서 요산의 농도를 높이게 되면 신장에 심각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결국 신장결석, 요로결석, 신장염, 심지어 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탄닌은 위에서 수분을 과도하게 흡수하여 위의 산성 농도를 급격히 높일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위염이나 궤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경우에도 감과 계란을 함께 섭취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탄닌이 혈관에서 수분을 빼앗아 나트륨 농도를 급격히 높여 혈압을 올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혈압이 급상승하게 되어 심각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완전식품인 계란과 감을 함께 섭취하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